당신 취한 장난감 바로 이곳에 있다. 명탐정 장난감 황제. 안녕하세요. 명탐정 장난감 황제예요. 오늘 만난 사건은 바로 고고다이노 우리 동네 공룡 트릭시, 코니, 도로시 최초 파는 사건이에요. 즉 사건자로 출동자 사건자로 고고. 자, 보면요. 우선은 트릭시는요, 덤프트럭에서 공룡으로 변신하는데요. 5개를 합쳐가지고 고고 자이언트가 된대요. 이 고고 자이언트요. 아, 따로 파는 거군요. 이거는 합본, 이거는 별개본, 각본. 자, 트릭시 귀엽게 생겼죠? 그리고 합치하면은 로봇이 된다. 이렇게 따로따로 사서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네요. 총 5개가 있고요. 이 중에 한 개다 라고 하는 거고요. 코아양고사루스, 이게 뭐죠? 덤프트럭 모드에서 다이노 모드 변신할 수 있고요. 5개 합치하면은 고고자이언트 된다 되어 있고요. 2023년도 4월 나왔던 제품이고 중국에서 만들었고 목고지에서 수입해서 주요 기계실에서 판매하고 있네요. 내섭 닦을 수 있고요. 실제 모습은 이렇게 생겼어요. 간단하게 생겼고요. 덤프트럭에서 여기 덤프트럭 위에 뚜껑 같은 거 보이죠? 그리고 얼굴은 공룡이고요. 공룡 모드로 변신할 수가 있고 바퀴 달린 거 보니까 이렇게 덤프트럭으로 변신할 수가 있다. 이렇게 되어 있어요. 그렇군요. 귀엽게 생겼는데 더 자세히 봐야 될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번에는 코니에요. 가격 18,000원. 자, 보면요. 자, 믹서에서 익룡으로 변신하네요. 프테라노돈 같고요. 코니 믹서로 변신. 총 5개가 있고요. 합체하면은, 5개 합체하면은 자이언트 고고 자이언트가 된다. 코니 변신상은 로도닥틸루스, 실제로 있는 공룡인가요? 처음 들어봤는데요. 믹서 모드에서 다이노 모드로 변신할 수 있고요. 5개 합치하면은 고고 자이언트가 된다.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. 실제 모습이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걸 펼치면은 날개가 되는 거고요. 여기 뒤에 보니까 그 시멘트 섞는 믹서처럼 생겼네요. 뒷다리가 있고요. 이렇게 생겼습니다. 하지만 익룡치고는 얼굴이 너무 크네요. 머리가 너무 커서 날 수 있을까 과연? 이런 생각이 드네요. 이번에는 도로시예요. 18,000원. 도로시는요, 불도저예요. 불도저에서 공룡 변신하고요. 얘는 암컷인가 봐요. 그래서 속눈썹이 더 발달했고요. 핑크색 해놨네요. 핑크라면 얘 몸체를 핑크로 해줘야지 이거 왜 그러죠?
근데 얘랑 형제인가요? 이렇게, 다 이렇게 위에 이렇게 머리띠 같은 거 했네요. 자, 그리고 보니까 도로시 불도저로 변신 5대가 있고요. 합체하면은 5대 합체하면은 고고자이언트 된다. 불도저 모드에서 다이노 모드로 변신할 수 있고 5대 합체하면은 고고자이언트 된다. 나머지는 똑같으니까 넘어가고요. 도로시 타르키아 라고 하는데요. 실제 있는 공룡이냐고요. 실제 모습은요, 초록색, 연두색 에다가 뒤에 보면 불도저 이렇게 흙 같은 거 미는 거 있잖아요. 스톤 푸는 거 그게 있고요. 이렇게 생겼고, 암컷이라고 해서 지금 핑크색에 눈 속눈썹 해줬죠. 그리고 나머지는 전혀 암컷 같아 보이지가 않는데, 그게 초록색 해줬죠. 알 수가 없습니다. 얘네들을 합체하면은 바로 제가 전에 보여드렸던 고고 자이언트, 고자이언트 로봇이 된다는 거죠. 자, 그래서 이렇게 각계 본하고 또 이제 합본도 따로 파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18,000원짜리를 5개 사면은 5, 8, 40, 5, 1, 5, 9만원인데 합본이 더 싸죠. 81,800원은 이게 더 싸니까 살려면 이걸 사세요. 자, 어디 가면 이걸 볼 수 있을까요? 바로 애들랜드라고 하는 장난감 매장이고요. 그리고 오늘 만난 것 중에 추천하고 싶은 건 별로 없어요. 자, 그럼 다음에는 어떤 사건이 있을지 사건자로 출동 내 사건자로 고고!